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 차 패치 리뷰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는 공식 홈페이지 이벤트입니다. 달콤 살벌 할로윈이라고 이벤트가 있고요. 시월 이십삼일부터 십일월 사일까지 진행되는 이벤트입니다. 자, 일단은 저기 이제 호박을 까야 되거든요. 여기 이제 호박을 까야 되는데 요 호박을 깔려면은 망치가 필요해요. 요 망치 같은 거 요 필요한데 요거는 어떻게 얻느냐 하면은 어, 세 판 플레이를 해야 되고 게임 접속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삼십 분 누적 접속, 그 다음에 육십 분 누적 접속 이렇게 하면은 됩니다. 그러면은 요렇게 하루에 다섯 개를 수급할 수 있는데요. 지금 녹화하고 있는 현재 육십 분 누적 접속이 지금 안 되는 지금 오류 현상이 있어가지고 요거는 추후에 해결될 것으로 보이니까 어, 일단은 좀 해결 안 되더라도 조금만 기다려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호박을 요거를 까게 되면은 이제 누적 오픈 보상이 또 있는데요. 코난 스쿨룩 상자 두 개랑 초코 티라미수 상자 세 개, 그 다음에 코난 테런 증표 한 개 요렇게 줍니다. 특히나 코난 테런 증표는 얻을 수 있는 경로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번에 호박 많이들 까셔가지고 요거 보상 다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를 이제 호박을 까게 되면은 확률적으로 이제 사탕 호박이라는 게 이제 등장하거든요. 그 사탕 호박을 연속으로 발견하게 되면은 호박 코인이 한 개 이렇게 추가 지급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요 호박 코인으로 이제 원하는 보상을 얻어갈 수 있습니다. 네. 여기 얻어갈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길 바랄게요. 뭘 얻어갈 수 있냐면은 잘 안 보일까 봐서 이제 말씀드리지만은 호박코인 한 개로는 지렁베로스의 영혼조각 한 개로 교환 가능하고 호박코인 다섯 개로는 이십오 할로윈 무도회 상자 한 개고요. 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 옛날에, 어, 뿌렸던 그, 어, 구 캐릭터들 할로윈 마스크라고 해야 되나요? 어, 얼굴 할로, 할로윈 마스크? 약간 그런 거 이제 얻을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스페셜 메두사랑 어, 스페셜 뱀파이어 그 변신 캐릭터를 영, 그 영구제로 얻을 수 있거든요. 연금제로. 그래서 이것도, 어, 꽤 고려해볼 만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호박코인 열 개로는 코난 스쿨룩 상자 한 개 이렇게 교환 가능합니다. 무과금분들도 이번에는 충분히 코난 스쿨룩 상자를 수급할 수 있는 것으로 보이니까 요거 꼭 이렇게, 어, 호박 까셔가지고, 어, 호박코인 많이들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명탐정 콜라보 이벤트 관련해가지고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맵 수정이 있습니다. 키드는 바로 너, 요 맵이 이제 수정이 있고요. 그 다음에 명탐정 패스가 이 탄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제 기존에 있던 일 탄은 이제 사라졌고요. 어, 기어 포인트 그 단계가 또 초기화가 돼가지고 이 탄으로 또 나오게 되었습니다.
키드는 바로 너 이거 보시게 되면은 맵이 이제 신규 규칙이 추가가 되었는데요. 일단은 키드 카드가 이제 두 장으로 이제 시작을 하고, 첫 번째 카드 같은 경우에는 이십 점 획득 및 이제 생존이고요. 두 번째 카드 같은 경우에는 영 점 획득 및 탈락입니다. 그리고 뿅망치 아이템의 피격 범위가 확대가 되었다고 하니까 요점 참고 바랄게요. 그리고 이제 규칙이 하나가 이제 삭제가 됐는데, 그거 같은 경우에는 키드 카드의 점수는 이제 십오 점, 삼 라운드마다 탈락이라는 요 규칙이 이제 삭제가 되는데, 요것도 이제 버그가 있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어, 왜 이렇게 버그가 많은지 모르겠는데 아무튼간에 빠르게 해결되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명탐정 패스 이 탄입니다. 요 이 탄도 일 탄과 마찬가지로 이제 특정 점검 이제 전까지 이용이 가능한데, 그러니까 이 주간 이용이 가능해요. 그래서 십일월 오일 점검 전까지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은 기어 포인트 단계 보상에 코난 스쿨룩 상자 세 개, 초코 티라미수 상자 세 개, 그 다음에 코난 테런 증표 한 개, 그 다음에 코난 스쿨룩 상자 세 개, 초코 티라미수 상자 세 개, 그 다음에 코난 스쿨룩 상자 다섯 개, 코난 테런 증표 두 개 요렇게 이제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이제 기어 포인트 단계를 십오 단계까지 다 완료하시게 되면은 코난 테런 증표를 세 개 가져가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코난 스쿨룩 상자 같은 경우에는 어, 열한 개인가요? 열한 개 가져가실 수 있고, 토코, 초코 티라미수 상자도 여섯 개 정도 가져가실 수 있는 것으로 보이니까 여러분들 이번에 패스작 열심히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액자 선택권이 좀 더 얻을 수 있음에 따라서 액자가 이제 세 개가 이제 새로 추가가 됐어요. 여기 어린이 탐정단 액자, 여기 좀 잘렸는데, 어, 그리고 이제 코난 장미 액자, 그다음에 남돌 유미란 액자 이렇게 추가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걸로 교환해주시면 됐, 됩니다. 자, 그리고 코난 스쿨룩 상자라고 이번에 그 새로 나왔어요, 상점에. 근데 이제 본편에 이제 등장했던 아이템보다는 그냥 약간 코스플레이? 약간 요런 이제 그 의상으로 나왔는데, 어, 보시다시피 가방이 좀 굉장히 잘 나왔어요. 어, 저 갖고 싶어요. 좀 내주세요, 이거. 어, 어, 진짜 너무너무 잘 나왔거든요, 이거. 음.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상시 판매라고 해요. 여기 종료시까지 판매라고 하니까 일단은 상시 판매예요. 그리고 이제 주목할 만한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코난 스쿨룩 신발인데요. 요 신발이 이제 착지 대시 이펙트가 이제 달려있거든요. 어, 근데 여기 이제 착지증하고 이제 추대만 달려있고 분노분지는 달려있지 않아가지고 실질적으로 쓰일 것 같진 않고 그냥 진짜 약간 룩덕템? 약간 요런 느낌인데, 이제 요거 이제 착판증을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헤어, 상하의, 이제 신발 세트로 껴야지 이제 착판증 이제 세트가, 세트 효과가 발동이 됩니다. 그리고 요 착대 이펙트 같은 경우에는 코스튬이나 아닌 그냥 아예 속에다가 캐릭터에다가 착용을 해주셔야 착대 이펙트가 발동이 됩니다. 그 요날신이랑 같은 그 메커니즘이에요.
<clears throat> 자, 그리고 할로윈 이벤트입니다. 이제 시월 말이라고 이제 할로윈 이벤트가 또 나왔는데 그 이벤트야말로, 어, 지렁 베로스의 역습입니다. 어, 지금까지 저희가 쓴 지렁이의 영혼들이 한 사십팔억 정도 이제 된, 사십팔억 마리 정도 된다는데 그게 이제 좀 원한을 가지고 이제 뭐 나왔다는 그런 이제 컨셉입니다. 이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십일월 오일 점검 전까지 이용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이제 공연 다면, 다면한테 이제 가시게 되면은 요런 이제 유아이를 이제 보실 수가 있으세요. 어, 요거 이제 볼 수 있습니다. 요거 이제 그 다면한테 가면은 이제 신규 퀘스트가 있거든요. 다면이 부름이라고 있는데 다면하고 대화만 하면은 이제 영혼 낚싯대 복제품이라는 거를 한 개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요걸로 이제 공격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어, 우리가 그 케이크 넣는 이벤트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거예요, 약간. 어. 그리고 영혼 낚싯대 이 복제품 획득 경로 같은 경우에는 상점에서 얻어가실 수 있고요. 또 지렁베로스의 역습 공격 횟수 보상 있거든요. 어, 거기서도 또 얻어가실 수 있고, 그 다음에 탈북 미션, 메인 미션에서, 어, 하루 최대 삼십 개까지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퀘스트 요거 이제 다면한테 이제 받는 거 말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마스터코인 교환소에서도 이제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건 여담이긴 한데 브이아이피 단계가 이제 구 단계시면은 오십 개 이제 상, 브이아이피 상점에서 얻어가실 수 있고, 그리고 십 단계시면은 브이아이피 상점에서 백 개를 얻어가실 수 있기 때문에 그 점 참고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렁베로스의 역습 클리어 보상 있거든요. 요거는 일 회로 제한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딱 한 번밖에 획득을 못해요. 근데 여기 한 번밖에 획득 못하는 것 중에 뭐가 있냐면은 개찌렁 베로스라고 미끼가 하나가 있거든요. 요걸로는 이제 장꾸나 화이트 위치를 랜덤하게 한 부위를 획득할 수 있는 이제 미끼이기 때문에, 어, 이번에 나 장꾸랑 화이트 위치 없다, 어, 나 아무거나 떠도 진짜 너무너무 좋을 것 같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번 이벤트 열심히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이벤트를 통해 가지고 요 아까 봤던 그 할로윈 그 가면 박스 같은 거 이거 얻을 수 있거든요. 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또 어떻게 얻느냐면은 여기서 이제 공격 횟수 보상에서도 얻을 수 있지만은 요거 어, 영혼 낚싯대 이거 복제품 우클릭 교환 상점 가시게 되면은 무슨 티켓 같은 게 있거든요. 그거 할로윈 티켓 그걸로 이제 본인이 원하는 걸로 이제 교환할 수 있으니까, 어, 그것도 이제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주간 요 이벤트 열심히 해주셔야겠죠. 어, 그래서 이제 상점 및 기타 이제 게임에서 이제 영혼 낚싯대 복제품을 얻을 수가 있는데 요게 이제 두 가지 경우가 있거든요. 일단은 매일매일 우리가 살 수 있는 영혼 낚싯대 복제품 열 개는 이제 오십만 티알에 한 번에 이제 구매할 수 있고요. 일일 삼 회 제한이라 해가지고 이제 총 백오십만 티알이 이제 구, 그 필요하고요. 요거는 이제 십일월 오일 점검 전까지 구매 가능합니다. 요거는 지금 구하는 것에 이제 제한은 없는데 특히 이제 그 시월 이십구일부터 칠십오만 티알에 판매하는 영혼 낚싯대 복제품 열 개 같은 경우에는 계정당 백 회 구매 제한입니다. 그러니까 딱 백 회밖에 구매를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칠백오십만 티알이 이제 필요하겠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 제가 강조를 해놨다시피 시월 이십구일부터 요거는 이제 구매가 가능하고 이것도 십일월 오일 점검 전까지 구매 가능합니다. 요거 이제 참고해 주셔가지고 이제 티알작이라든가 아니면은 영혼 낚싯대 복제품 구하실 때 무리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신규 칭호 및 아이템, 그 다음에 지렁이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신규 칭호에 달려있는 어빌리티라던가 뭐 낚싯대, 요거 이제 기능들이 이제 컴퓨터 켜고 이제 낙잠할 때 이제 굉장히 이제 좋게 이제 소비될 예정입니다. 일단 소울이터 이미지는 요렇게 생겼는데요. 요거가 이제 제가 알기로 레전더리라 가지고 이거 아마 움직일 겁니다. 나중에 게임에서. 그리고 이제 영혼 낚싯대, 요 이제 당연히 들고 있는 게 이게 영혼 낚싯대인데 요게 이제 최소 그 어획물 획득 시간이 이제 오십 초, 그 다음에 최대 어획물 획득 시간이 구십 초고요. 그리고 살림망 보관량 증가가 백오십입니다. 그리고 낚시 프렌즈, 요거 지렁베로스 영혼 요거 있죠. 요것도 낚시 프렌즈 이제 살림망 보관량 증가 백오십이고요. 그리고 소울이터 칭호에 달려있는 어빌리티 또한 이제 살림망 보관량 증가인데 요것도 이제 오, 다섯 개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또 뭐지 이거 그 영혼 낚싯대 그거 복제품 우클릭 하시게 되면은 갯지렁이를 황금 갯지렁이를 황금 개깨깨 지렁이로 바꿀 수 있다던가 아니면 다이아 갯지렁이를 다이아 개깨지렁이로 바꿀 수 있다던가 뭐 그런 게 있거든요. 요거가 이번에 새로 이번에 그 트리플 요 그 라인들이 새로 낚시 도감에 이렇게 등록이 되었기 때문에 이 낚시 도감 채우는 걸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 영혼 낚싯대 복제품이랑 그 다음에 황금 개, 개, 갯지렁이, 그 다음에 또는 다이아 갯지렁이로 그 두 개 이제 조합을 하셔가지고 요렇게 트리플 지렁이류들 얻어가시면 되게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신규 상품이 업데이트가 되었습니다. 바로 이제 초코 티라미수 상자, 그 다음에 이피 무르익는 가을 셀렉트샵, 요렇게 이제 두 가지가 업데이트 되었는데요. 초코 티라미수 상자 같은 경우에는 상시 판매고요. 어, 이번에 나온 셀렉트샵은 십일월 십구일 점검 전까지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럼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초코 티라미수 상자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요렇게 나왔는데요. 어, 지난번 진행되었던 아이디어 페스티벌 유저 작품입니다. 어, 요 여캐 헤어가 그 너에게 닿기를이라는 작품에 나오는 그 쿠루미 헤어 같거든요. 어, 이거 염색도 된다고 하니까 굉장히 많은 이제 그 여캐 유저분들이 사용하게 될 것 같습니다. 요 가방은 상당히 아쉬운데 실제로 그 유저분이 이 디자인을 제출했을 때는 약간 그 스냅백 형식으로 제출됐던 것 같은데 왜 그렇게 안 했는지 너무 아쉬울 따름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 염색도 되게 이상하게 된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어, 그래서 좀 아쉽네요. 여캐는 염색이 이상하게 되는 것 같진 않은데 남캐가 바지가 염색이 안 된다고 하네요. 요거는 빠르게 좀 어떻게 수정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주목할 만한 아이템 같은 경우 초코 티라미수 가방이 있는데요. 요거는 아바타 등템입니다. 아바타 등템인데 부두도 지속시간 감소 오 퍼센트가 달려있어서 앞으로 템 세팅 연구할 때 어떻게, 어, 좀 나올지 굉장히 귀추가 되는, 어, 어, 주목이 되는 아이템입니다. 어, 요거랑 이제 보이드스톤 마스크라던가 에테르스톤 마스크, 어, 부두도 삼십오 퍼센트 달린 요 친구들이랑 뭐 같이 쓸 수도 있겠죠? 어, 그러죠? 음. 그리고 이제 잎이 무르익는 가을의 셀렉샵입니다. 십일월 십구일 점검 전까지 이용이 가능하고요. 이번에 꾸머리랑 황금 멀개관을 이제 만들 수 있는, 어, 재료템 명예가 이제 풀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요렇게 이제 디자인이 있고요. 요거 같은 경우 이제 그 하시려면은 셀렉트샵 그 하려면은 셀렉트샵 코인 주머니 이제 지르셔가지고 거기서 이제 코인 얻으시면 되겠습니다. 그 코인 얻으셔가지고 여기 이제 셀렉트샵에다가 이제 질러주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자, 여기서 그러면 주목할 만한 아이템이 또 뭐가 있느냐? 요 두 가지 아이템 외에도 이번 죄수복 일 급, 이 급, 삼 급 삼 종이랑 이렇게 세 개랑 그 다음에 패밀리 벌룬 세 종, 그 다음에 어사모 세 종이 이번에 풀렸습니다. 이 셀렉트 샵으로 인해서. 그래가지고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번에 현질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기타 업데이트로는 이제 독도의 날 출석 보상이랑 이제 닉네임 옵션 상차랑 여기 제가 적진 않았는데 길드 매점이 이번에 새로 생겼어요. 그거에 대해서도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독도의 날 출석 보상 같은 경우에는 시월 이십오일 날에, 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닉네임 옵션 삼 차는 시월 이십구일 새벽 한 시까지 진행이 됩니다. 자, 여기 독도의 날 출석 보상 같은 경우에는 시월 이십오일 게임에 접속만 해도 삐에로 우편함을 통해서 독도의 날 출석 보상을 준다고 합니다. 보상 같은 경우에는 테런 낚싯대 삼십 분 팩 한 개랑, 어, 초코 티라미수 상자 한 개, 그 다음에 코나 스쿨룩 증표 다섯 개 이렇게 준다고 합니다. 초코 티라미수 상자를 또 여기서 얻을 수가 있네요. 그리고 닉네임 옵션 삼 차입니다. 이번에 최고가 닉네임만 이렇게 제가 가져와 봤고요. 추천 닉네임은 이제 삐에로 놀이터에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빅오가 저번에 분명히 먹으셨던 것 같은데 이게 어찌된 일인지 또 있네요. 그 다음에 백흑 있고요, 러프 있고요, 베라 있고요. 고기, 과자, 김치, 도키, 바지, 새우, 치타, 달리기, 분홍색, 알라뷰 등등등 있습니다. 한 글자 닉네임도 있어요. 여기 별, 비 이런 예쁜 닉네임들도 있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마오로 이렇게 좀 그 경매에 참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 길드 매점이 새로 생겼는데 요 길드 매점은 어떻게 이용하실 수 있냐면은 길드에 가시게 되면 길드 상점 저희가 이, 이, 그 이용했던 그 건물이 하나 있잖아요. 그 건물 누르게 되면은 그 길드 상점 외에도 그 밑에 길드 매점이라고 아마 아이콘이 하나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거 누르시고 이제 스페셜 탭 누르시면은 이렇게 건물이 이렇게 천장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검은 불꽃 세트 같은, 같은 경우에는 한 번 구매하실 때 십만 마이길포가 필요하기 때문에 점령전이 매우 매우 활성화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점령전 참여 많이 많이 해주세요. 자, 일단 이번 패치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패치는 이제 십일월 오일 날에 있고요. 어, 시월 이 차 패치 리뷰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유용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